플딱아재 진짜. 아! 뼈방에 막혔고. 자, 일단 포션을 먹으면서 그냥 맞딜을 떠줍니다. 아, 유치아 괜히 썼네. 아, 리븐 텔이네. 천천히 밀걸. 와, 근데 트런들 딜 진짜 말 안 되네요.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우클릭 해놓고 그냥 Q만 딸깍거리고 있었는데, 역시 딸깍 챔의 최고봉은 이제 트런들 선생님이다, 선생님들. 트런들 선생님이다, 선생님들. 자, 요래 해놓고 깝치지 마. 깝치지 말고 템을 사옵시다, 템을. 자, 이제 또 라인이 당겨지고 있기 때문에 이 빅 웨이브 이거 받아 먹고 싸워야 됩니다. 이거 리븐 3렙. 저도 3렙이네요. 또 미니언 많은데, 아, 역시 빠따맨 무력은 당할 수 없어 하면서 앞에 나가서 설치면은 개처맞습니다, 진짜. 정신을 차려야 된다. 아! 아, 잠깐만, 이거 도와줘야 돼. 이거 무조건 도와줘야 돼. 무조건 도와줘야 돼. 에코! 아, 까비. 아, 됐다, 됐다. 그만하자, 그만하자. 아, 됐다, 됐다. 자, 라인 게이득 받죠. 그래도 리븐 라인 다 탔고, 저는 라인 다 받아 먹었고, 사비드.
내 접시 감히 내
이제 브론즈 행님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거 그냥 막 들어오다가 그냥 자살하고 그러는데 한번 죽더니 되게 조심하네. 예, 저는 이제 대포를 함부로 살상하지 않습니다. 이제 불필요한 살생을 금하는 주의라서 여기다 저걸 깔아놓고 시원하게 포탑을 하나 뜯어줍니다. 아, 달달하고 쭉 빠져. 쭉 빠져주면서 CS 다 놓쳤고 개꿀이고 꿀열매까지
내 접시에 맛있는 녀석이 올라오면 좋겠어.
warding 해주면서, 자, 리븐이 티아멧이라 한 대 때리면은 미니언이 여러 대가 맞기 때문에 라인이 당겨지겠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좀 밀어봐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좀 남자답게 한번 싸워보자.
적이 학살 중입니다.
거울 좀 보고 말하실까?
한번 싸워보자. 한번 싸워보자. 개같이 들이밀면서, 그렇지. 리븐 개쫄아서 빠졌죠.
아, 근데 궁이 빠져가지고 좀 무섭긴 하네요.
이건 조금 많이 아플 거다.
대포는 깨물어 먹읍시다. 아, 맛있는 건 깨물어 먹자. 그냥 말뚝딜 박아! 말뚝딜! 리븐 존나 셉니다, 스승님들. 자, 리븐 조심하십시오. 예, 리븐 개세네요. 뭐 그럴 수 있죠. 아직 트런들을 이제 손에 익을 정도로 많이 쓴 게 아니기 때문에 데이터가 좀 부족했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일단 요거 깔아놓고 움직임을 느리게 만든 다음 포고를 개같이 뜯어. 자, 이러면은 뭐 1kill 딴 거나 마찬가지죠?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요번에 뭔가 좀 텔 각이 아니었을까 생각을 했지만 이거는 뭐 우리 팀이 와드를 안 했으니까 어쩔 수 없고. 한번 조져. 그냥 남자답게 들어가. 개같이 레이디 퍼스트 해주면서 그렇지, 이런 식으로 이 자식아. 깔끔하죠? 왠지 달려가면 될 것 같았어 이번에. 예, 뭔가 갑자기 아드레날린이 분출되는 게 한번 달려가야 될 타이밍인 것 같았어요. 자, 데이터 딱 쌓았고 지금 타이밍에 달려가면 개같이 이긴다.
포탑 방패가
개같이 포탑 철거해주면서 포탑 블러드 너무 좋고.
파괴했습니다.
와, 근데 리븐도 라인 클리어 진짜 더럽게 빠르긴 하네요. 와, 그냥 한 방에 반피 나갔고. 여기서 전령을 깐다면? 막아야만 하는데 피가 없죠? 하지만 알리스타가 와버렸죠? 오지마! 오지마, 제발! 리븐한테 궁을 걸고 개같이 싸워야 돼. 리븐을 잡아야 돼, 리븐을. 자, 일단 한번 해봅시다, 이거. 살짝 딜교만 살짝 해주고. 살짝 딜교만 해주고 서로 궁교환 나쁘지 않고. 살짝 빠져주면서 애들이 안 보이고. 근데 제드궁이 조금 더 빠를 것 같지 않나요? 내가 손해인 것 같아.
여기가 트롤 마을이다.
강예훈님 슈퍼채팅 2만원 감사합니다.
아, 강매호 선생님. 아, 예, 2억 원 감사드립니다.
아, 공 하나 빠졌고 트런들 뒷문 공략 너무 웃기고 키키키키.
아, 근데 이게 선체가 없으니까 마음대로 막 뚫지는 못하겠네.
기분만 잡쳤잖아.
자, 쭉쭉 들어가자. 자, 싸움 났죠? 지금 싸움 났죠?
전장의 화신
제드 텔 못하게 끊어야 됩니다. 이거 제드 텔 못하게.
제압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팀을 응원을 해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제드 개극딜 박아주면서 개같이 달려. 개같이 달려.
적을
바로 마무리해주면서. 아니, 이거는 피지컬이 1도 필요 없죠? 예, 우클릭만 찍어놓고 개같이 달리면 다 알아서 해줘. 이러고 집 갔다 바로 텔 탑니다. 자, 템 사고 여기다 바로 텔 타. 바로는 필요 없어. 바로 텔 타 여기다. 쭉쭉 들어가자. 쭉쭉 들어가자. 리븐 어서 오시고. 리븐 최대한 딜을 해봐. 최대한. 그렇지. 리븐 풀 빠졌고 미쳤고. 피읍으로 체력 회복 다 해줘. 아, 이거 언제 왔어 이 자식. 에코 언제 왔노 이거. 아, 제발 선생님, 선생님. 아! 카이사 딱 걸렸고 막다른 골목에 2차 타워를 주더라도 이거는 붙어줘야 돼. 리븐 어서오고, 리븐 어서오고 제대로 딱 걸렸고 이 자식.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너희들은 다 집으로 가라.
적이 학살 중입니다.
나 2차까지 조지고 갈게. 지키는 사람이 없다? 3초 컷. 1, 2, 3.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시간 너무 많이 걸렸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개같이 도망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억제기 타워 하나 뚝딱이죠 그냥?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지. 이런 식으로 본대가 이긴다? 이러면 상대는 이제 답이 없죠. 리븐. 야, 나 라인전 개 잘한 것 같은데 게임이 왜 져있지? 응, 상대가 트런들이야. 원래 그런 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살짝 빠져주면서 나서 싸다 트런들 만나서 머리 벗겨졌어.
제압
저도 많이 당했습니다. 트런들 너프 되기 전까지는 좀 당하는 수밖에 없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렇게 보입니다. 개같이 철거해주고 쭉쭉 들어가자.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쭉쭉 쭉쭉 들어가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알리스타 밀어보시고
적을
상관 안하고 한 대만 더 제발. 아!
했습니다.
까비.
제압되었습니다.
까비 까비. 자, 뒤로 싹 진입해서 기둥 깔아주면서 알리스타 궁 박아주면서 무호흡 빠따질. 무호흡, 무호흡으로 때려. 그냥 알리부터 죽여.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요런 식으로.
리븐 너무 귀엽고 폴짝폴짝 뛰어보지만 들어올 용기가 없고
놀이다. 이건
바로 기둥으로 끊어주면서 이 귀여운 자식 어디서 테를 타나요 이 자식. 쳐돌아가지고 깨물어. 자, 저런 날파리 신경 쓰지 말고 쭉쭉 들어갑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리븐 언니 어서 오고. 어서 오지 말고. 아! 진짜 개세네 리븐. 미친 챔프네 이거. 용 공짜 개꿀. 자, 무호 빠따질로 철거해주면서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거 그냥 들어갑시다. 이거 뭐 있나요? 이거 그냥 개같이 두드려 패. 별거 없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넥서스만 때려. 다 필요 없어. 그렇지.
소환사의 게임을
깔끔했고. 자, 개같이 뒤지면서 철거만 하기. 개꿀. 라인을 늦게 밀어야 되니까
와와, 열 좀 받으셨나 보군.
경험치 deny. 야무지게. 세 마리 다 놓쳤죠? 야무지게 deny 됐고. 저는 다 먹었고. 그렇지. 이거지.
트롤 대장이 아니라고 왕이야, 왕.
이거를 해줘야 라인전을 날먹으러 갈 수가 있거든요. 그렇지. 이제 경험치 나도 안 먹을게 너도 먹지 마. 이 전략. 잠깐 숨어 있다가.
이건 조금 많이 아플 거다.
그렇지. 요번 판은 뭔가 좀 잘 됐어. 그리고 앞에서 또 깝쳐. 그렇지. 이거거든요. 이거 하려고 트런들 하는 거거든요. 그쵸. 같이 안 먹어도 저는 경험치는 계속 먹고 있기 때문에
이래봬도 계획성 있는 트롤이라.
레벨이 계속 올라가죠? 오른 형님 아직 1렙이죠? 이거거든. 내가 원한 게 이거거든. 아, 오른 내 기둥에도 박치기가 통하네.
아군이
내가
자,
당했습니다.
못생겼다고?
이제는 더 이상은 안 되겠다.
거울 좀 보고 말하실까?
이제는 저도 좀 먹읍시다. 자, 그래도 이득 많이 봤죠. 예, 시작은 너무 좋네요.
야, 오른이 기둥에 박치기 하니까 기둥이 좀 빨리 없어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아닌가? 잘못 본 건가? 이거를 또 뜯어야 돼. 이게 제 맛이거든요. 이게 달달하다. 달달합니다. 아, 달달하다고 좋아할 때가 아니다. 브라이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먹어주고
꽁꽁 얼려드리지.
딜교환 개같이 하고 아, 유치화 쓰지 말걸. 아, 오른이 조금 무리하는 것 같길래 유치화를 썼는데 괜히 썼네요. 쓰지 말걸.
이제 트롤 왕 내가
아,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진짜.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그렇지. 됐다 됐다. 이번 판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드리블까지 아주 야무지고 깔끔하게 상당히 좋았고요. 아, 텔 너무 일찍 탔다. 체력 다 회복 못하겠다.
트롤 전쟁이 시작된다.
까비. 트런들로 갈아탄 건 아닙니다. 갈아탄 건 아닌데 하도 좋다고 해가지고 연습 겸 좀 해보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또 왔다, 또 왔다. 저기다 깔아놓고 일로 빠지면 어쩔 건데.
맛있는 녀석이 올라오면 좋겠어.
어쩔 건데. 아무것도 못하죠? 아무것도 못하죠? 근데 참 희한한 게 상대의 정글은 top을 많이 오네요. 라인을 당기면은 다이브 오고 밀면은 미니까 갱 오고. 어떻게 우리 편은 한 번을 안 오냐, 게임을 하는 내내. 그런다고 뭔가 다른 라인에서 재미를 보지도 못해. 확실히 오른이 박치기를 하니까 얼음 기둥이 깨지네요. 이거 트런들 기둥이. 이게 약간 카운터네, 오른이. 원래 기둥이 저렇게 빨리 안 없어지는데 아래로 쓱 녹아서 없어져야 되는데 <laughs> 기둥이 깨져버리네.
날 건드려? 상대를 잘못 골랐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빅 웨이브 딱 쌓아가지고 야무지게 철거 터뜨리고 이거 하려고 트런들 하는 거지. 개꿀. 달달하이 좋습니다. 바로 이 맛 아닙니까 선생님들? 꿀열매까지 달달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제 요까지만 하고 또 무리하지 맙시다. 이거 무리하다 항상 역관광 당해서 맨날 졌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근데 초반에 경험치 차이를 많이 벌려놔가지고 6렙 됐다 이거. 아, 잣됐다 이거. 아, 죽으면 안 되는데. 죽으면 안 되는데. 살았다 살았다. 항상 이 타이밍에 깝치다가 죽어가지고 게임 역전당하고. 그래요, 좀 도와줘봐요 나도.
이래봬도 개성 있는 트롤이라도.
제발! 아! 아, 이거 오기 전에 기둥을 깔았어야 되는데 이거 쳐맞고 나서 생각이 났네요. 아, 이거 기 모을 때 기둥 딱 깔아서 길을 막았어야 되는데. 아, 미치겠네. 이거를 또 킬을 줬다고.
내가
아, 근데 이 오른 아저씨도 이 철거 들어가지고 두 개나 뜯었네요 벌써. 아, 기분 되게 나쁘네. 아, 나 하나를 뜯기 위해서 집을 갔다 와야 되는데 그냥 공짜로 뜯어가는 느낌인데 이거? 왠지 진 거 같은데 느낌이?
제압되었습니다.
내 왕국에 발을 들여. 녀석들.
와, 이걸 이동기로 쓰네요 궁을. 나 저렇게 쓰는 사람은 처음 봤네 궁을. 아니 뭐 간다고 하지만 나는 탱커가 아닙니다 선생님들. 개같이 도망가.
당했습니다.
까비.
한층
해줘.
제압되었습니다.
해줘. 하기에는 너무 많았다.
제압되었습니다.
오른 죽어라 제발. 오른 제발 오른 죽어라. 죽을 리가 없지. 까비. 그렇지 그부 형님 한 번은 와줘. 한 번은 와주세요 그부 형님. 한 번은 와줘. 앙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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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평, 평. 그렇지. 야, 억지갱 지렸네요 그부 형님. 와, 무력 장난 아닌데 그부 형님. 저의 소원이 하늘에 닿아서 그부 형님이 와줬네요. 개꿀. 그렇지. 최상의 시나리오. 저는 이제 죽으면서 몸값을 낮추면서 철거는 개같이 하는 이 그림. 내가 정말 원했던 그림입니다. 바로 이거죠. 자, 오른이 텔을 타면 저도 텔을 타겠습니다. 아니야, 이건 좀 지키자. 이거는 지켜주면서 용까지 좀 봐주는 그림으로.
빙하기에 접어들 시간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오버했다, 이거 오버했다, 이거 오버했다. 오버했다.
적을
아, 그렇지. 더러운 목숨 바쳐가지고 비싼 목숨 카이사 잡아주면서 됐다, 됐다. 의도치는 않았지만 아주 좋은 결말. 나이스 샷. 이제 다음 시즌부터는 마스터의 미음자도 꺼내기가 힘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왕이야.
쭉 들어가자. 나는 목숨값 얼마 하지도 않아. 쭉 들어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이거 미친놈이죠, 이거.
처치.
이게 챔프냐, 이게? 그렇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게이드.
적
이게 트런들이지. 이게 챔프냐고, 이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 진짜 삭제 안 하냐, 이거 챔프.
적에게 당했습니다.
자, 오른 형님이 저를 또 막으러 왔는데, 뭐, 와도 못 막잖아. 막을 수 있나?
왕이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뭐, 그냥 서 있을 뿐이잖아요, 아저씨. 야, 진짜 뭐, 레벨도 딸리는데, 이거, 저 패는 그냥, 손맛이 그냥 장난이 아니네, 이거. 그냥 뒷걸음질 <laughs> 칠 수밖에 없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11렙? 뭐, 아무 의미 없지. 네가 나를 때려 잡을 게 아니잖아. 죽여라, 죽여. 차라리 죽여라. 궁 두 개. 판테온 궁 빠졌고, 오른 궁 빠졌고, 개이득이죠. 때려라. 때려라. 나는 철거를 할란다. 때려라. 가지마. 가지마, 이 자식아. 두드러 패주면서. 이게 빠따맨이지. 왔다, 드디어. 나의 시대가 왔다. 들어와라, 7kill 판테온. 0kill 트런들이 7kill 판테온 그냥 대가리 두드러 깨버리는 모습. 이게 바로 트런들이네요, 선생님들. 예, 에메랄드 다이아부터는 확실히 이것도 다 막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적을 처치.
아, 까비. 너무 아쉽고. 거의 다 밀었고. 아, 근데 판테온이 있으면 몸대고는 못 밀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요 <laughs> 판테온 어쩔 건데? 뭐 네가 뭘 할 수 있지?
됐다, 됐다. 타워만 뚫으면 됐죠? 끝났죠, 이제. 자, 일단 대충 양념만 치고 갑시다. 양념만 치고. 지금 시간이 없어. 유치화 바로 써가지고 개같이 달려서 투억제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뿅. 바로 잡아주면서 기둥 깔아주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laughs> 와드 박아놓고
적의 억제기를 제압되었습니다.
됐다, 됐다. 깔끔했죠.
적이 학살 중입니다.
<laughs> 몽둥이질만 오지게 해. 됐어. 물밑 작업 다 끝났고요. 잠깐만, 잠깐만, 싸우지 마봐, 싸우지 마봐, 제발. 제발 싸우지 마봐, 형님들아. 한 방에 끝날 수 있다, 이거 진짜. 브라이 없어가지고. 운영 조금만 잘하면은. 딱 10초만 기다려봐, 10초만.
열 좀 받으셨나 보군.
그렇지. 지금 치면 된다, 이제. 됐다, 됐다, 됐다. 끝났다.
여기가 마을이다.
들어가자. 들어가자. 아, 예, 미니마트님, 예, 퇴근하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 들어가자. 됐다, 됐다. 끝났다, 끝났다. 들어가자.
트롤 대장이야.
어? 들어가자. 한 대만 더 때려. 아, 까비. 됐다, 됐다. 바로 공짜. 이제 저 살아나면 텔 나오죠?
적에게 당했습니다.
텔 들어오죠? 게임 터졌죠? 바론을 먹는 걸 알지만 3명 이상이 오지 않으면 막을 수 없다는 사실. 이게 말이 되냐고, 이게. 그렇지. 그렇지. 바루스 형님 너무 좋고 응원만 열심히 해. 대충 2대2 3대3 교환만 해도 개이득입니다. 그렇지. 게임 터졌죠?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지. 그부 형님. 됐다, 됐다. 상관없죠? 텔 타면 끝이죠? 아무 의미 없어. 한타 아무 의미 없어. 트런들이 tel 탔어.
남은 포탑을
바로 이런 식으로 개 더러운 트런들. 바로 이런 식으로. 9death 받고 넥서스 부수는 트런들이었다.
승리.
진짜 챔프 삭제해라 이거 진짜. 말도 안 된다 이거. 이게 챔프냐고 이게.